여기가 좋겠군.
여기야.
스파이크를 내려놨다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연막 투하. 자극제 간다.
날아라 기절봇. 스파이크 설치 완료. 고마워 지원봇.
A에서 적 발견. 재장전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레이나 처치.
Nice.
없어.
여기가 좋겠군. 실력 어디 안 갔다.
재장전 중.
감옥 작동. 처리.
재미있었어?
어딨지?
이제 내 차례야.
다들 어디 감옥 작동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카메라가 꺼졌어. 내 카메라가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산 시작이다.
감옥 작동.
운반자가 처치됐다. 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감옥 작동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잠깐 기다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찾았다. 함정을 들켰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
어디 한번 버텨보시지. 감옥 작동.
산 시작이다.
감옥 작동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스파이크. 시체는 어딨지? 자, 다들 어디 숨어있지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얘 삐었어.
30초 남았습니다. 10초 남았습니다.
램프에 쇼티 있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A에서 적 발견.
60. 네온 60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껌이지.
함정을 들켰어. 감정은 없어.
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해체 완료.
팀 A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공격팀 승리.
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.
시야를 훔쳐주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바이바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설치 완료. C의 적이다. 한 명 찾았다.
궁극기 준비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시야를 훔쳐주지.
느릿하고 좋네. 눈 깜짝하지.
그림자가 간다. 운반자가 처치됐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확보.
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스파이크 설치.
안녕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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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 117. Nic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공격팀 승리.